I'll be back.
터미네이터 시리즈는 여러가지 의미로 충격과 공포를 남겼던 불굴의 시리즈입니다. 그리고 최근 터미네이터 식스의 제작이 확정되었다고 하는데요. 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우선 터미네이터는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메가폰 아래 일 편과 이 편으로 엄청난 수익과 더불어 그에 맞는 작품성을 인정받은 영화입니다. 다만 그 이후 이어진 삼 편, 사 편 미래전쟁의 시작, 리부트 오 편 제네시스는 기대와 달리 재미를 보지는 못했죠. 뭐 이에 대한 부분은 예전에도 한 적이 있으니까요. 뭐 잘 만든 영상은 아니었지만요. 아무튼 이번에 제작될 육 편에서는 꾸준히 모습을 보여주었던 아놀드 슈워제네거와 일 편, 이 편에서 사라 코너 역을 맡았던 린다 해밀턴, 마찬가지로 일 편, 이 편을 연출했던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다시 손을 잡는다고 합니다. 정황상 삼, 사, 오 편을 제외하고 이 편에서부터 이어지는 내용으로 그려질 예정이라 하는데요. 사 편이 개봉하니 삼 편을 흑역사화시키고 오 편이 개봉하니 삼, 사 편을 흑역사화시키고 이번에 육 편을 제작하려고 하니 삼, 사, 오 편을 흑역사화시키는 것은 그만큼 일, 이 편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와 추억이 많다는 것이겠죠. 린다 해밀턴은 평범한 여성이었던 사라 코너가 터미네이터를 만남으로써 느끼는 두려움과 이를 대비하는 모습을 현실감 있게 연기했으며 강인한 여전사 이미지를 구축하여 터미네이터 시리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따라서 삼 편과 사 편에서는 간접적으로 존 코너에게 영향을 주었고 제네시스에서도 사라 코너를 등장할 수 있게끔 하였죠. 그러나 배우들의 나이가 나이인 만큼 터미네이터 식스는 터미네이터와 저항군의 싸움이 촉발되는 시기 혹은 그와 비슷한 사건을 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터미네이터 일 편에서 과거로 시간여행을 보냈던 미래 시점이 이천이십구 년이었기 때문이죠. 물론 할리우드의 기술력은 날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고 아놀드 형님도 영화에서 종종 젊어진 모습으로 등장했었으니 린다 해밀턴 또한 젊어진 상태에서 그간의 행적을 보여줄 가능성도 적지는 않습니다. 다만 인류 저항군의 지도자이자 터미네이터 하면 잊을 수 없는 이름 존 코너는 여러 배우를 거쳐가면서 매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번에 캐스팅될 존 코너는 또 어떤 인물이 될지도 궁금해지네요. 당시 획기적인 촬영 기법과 그를 소화해내는 특수분장, 그리고 미래에서 일어날 수 있을 법한 사건들을 가져왔다는 충격과 그 충격의 시리즈가 꾸준히 흑역사화되는 공포를 보여주었던 터미네이터 시리즈. 과연 이번에는 모두가 다시 충격을 받을 만한 이야기로 마칠 수 있을까요? 더욱 자세한 이야기는 영화의 정보가 더 풀리고 난 뒤에 하도록 하죠.